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광 원장입니다. 이십사 년 시험 대비 계산이론 밴드스터디 이 주 일 일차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도 계속 나오기 전에 문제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문제를 우리가 사 번, 오 번까지 봤죠. 특히 이제 오 번 어, 중요한 문제죠. 시험에도 기사시험, 관리사시험에 다 나오고 있고, 드라이 밸브, 파스칼의 원리를 어, 적용한다. 보통 에이투를 구하게 하죠. 에이원과 에이투. 그래서 압력이 똑같다. 밀폐된 어, 곳에서 압력이 똑같다. 근데 이 압력은 어, 또 힘으로 나타낼 수가 있잖아요. 어, 단위 면적당 작용하는 힘이 예, 압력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위해서 어, 보다 작은, 여기는 작은 면적, 여기는 보다 더 큰 면적 해가지고 에, 압력이 똑같다는 걸 이용해서 보다 더 큰 힘을 에프원에서 에프투를 더 크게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일 차 측에서 이 차 측으로 clapper가 열리지 않게 한다. 자, 이것과 비교해서 fraction은 어, 어, 주의해야 된다 했습니다. Fraction 같은 경우는 문제로 나오는 것이 일 차 측, 이 차 측 있지만 일 차 측, 이 차로 넘어간다. 그 개, 어, 물론 그 넘어가지만 그 공간은 이 차 측 배관을 기준으로 이 차 측 배관이 원래 브이투였으니까 다 비어 있었죠. 그리고 압력은 대기압일 겁니다. 그래서 어, 피원, 아니, 피원 브이원이죠. 피원 브이원인데 이게 이제 밸브가 열려서 물이 넘어갔다. 그러면 이제 어, 이 물이 가득 차니까 체적이 없을 것 같지만 사실은 체적은 공기가 압축되니까 브이투로 조그만 체적이 남아있다 했죠. 그래서 전체 배관 체적에서 이 압축된 공기 체적을 빼면 물이 넘어간 양이 나온다 했습니다. 그래서 피원 브이원은 피투 브이투다가 피투는 원래 대기압 플러스 에, 이 일 차 측의 압력일 겁니다. 그쵸? 그래서 브이투를 간다. 피원 브이원 알고 있으니까 어, 피투를 알면 브이투를 알게 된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나요? 보일의 법칙이고요. 보일의 법칙이 또 어, 압력 수조에서 또 나타나죠. 피원 브이원은 피투 브이투다. 이걸 이용해서 물이 방사됐을 때 어, 이 남은 이 압력 탱크 안에 남은 물의 양이라든가 체적을 구할 수 있게 하는가, 아니면은 에, 물이 어, 저장되어 있는데 아직 물이 방사가 되기 전에 이 압력 탱크 안에 유지해야 될 압력은 얼마인가, 이런 것들 계산할 수 있다 했죠. 보일의 법칙을 이용해서. 그래서 문제는 어, 그렇게 딱 세 가지가 나와요. 그래서 정리하시면 되고, 자, 예제 육 번. 어, 여기 보시면 평균 유속 Q, 어, V죠. V는 사 큐 파드제인데 이렇게 보면 얘는 어, 중량 유량이 나와요. 그러면 여러분들 어, 이것은 자, 펜을 자, V는 사 큐 파드제예요.
그래서 거의 모든 문제가 V를 먼저 딱 구하게끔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문제가 딱 나오면 이 V를 딱 구해놓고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연필로라도 써놓고, 그냥 답안지에는 또 이제 좋게 글씨를 써 펜으로 또 써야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것은 체적 유량일 때 V고, 만약 이것이 질, 어, 질량 유량이다. 그러면 이 V는 Q는 체적 유량이니까 Q가 들어갑니다. 그렇죠? 질량 유량 들어가야 됩니다. 사 엠입니다. 그리고 질량 유량이니까 당연히 밀도가 들어갑니다. 밀도가 들어간다. 로가 들어간다. 자, 만약에 중량 유량이다. 이 문제처럼. 그러면은 사 지가 되겠죠. 중량이니까. 그리고 어, 분모 기준이 되는 곳에는 어, 감마가 들어가야 됩니다. 비중량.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문제는 그런 공식하에 넣어서 풀면 되는 거고요. 이거 자체만 물어보는 문제는 이 차 시험에 아예 안 나온다 봐야겠죠. 이런 문제는 뭐 이 점짜리. 근데 어 이렇게 칠십 뉴턴 per sec를 딱 주어지고 V를 구할 거면 V를 구해가지고 베르누이 정리해서 V를 딱 어 집어넣게끔 그런 식의 문제들이 대부분이죠. 그래서 어 질량 보존 법칙과 베르누이 정리가 중요하다는 거. 그때 이제 이것을 체적으로 생각하고 이렇게 풀어보면 안 된다는 겁니다. 깜빡해가지고 Q에다가 칠십을 넣고 이렇게 풀어버리면 틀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어, 이 밀도의 단위를 알고 있어야 한다. 뉴턴 에스 투 엠 포. 이건 제가 이 유도과에 다 해드렸잖아요. F는 엠에이에서 나오잖아요. F는 엠에이에서 나오잖아요. M은 A분의 F이다. 여기에 따라서 단위를 다 정리하면은 뉴턴 에스 투 엠 포가 나온다 했습니다. 좀 이 강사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다. 그러면 이것은 어, 복습을 안 하신 거예요. 이렇게 나온다 했습니다. 아니면 이거였다. 에스아이 단위로 바꿨더니 이렇게 된다는 거. 자, 이제 칠 번. 육 미터 높이에 있는 물의 수압, 높이 나오고 지금 압력 나오고 속도 나옵니다. 베르누이 정리죠. 그리고 있다. 전수도 계산하시오. 이렇게. 전수도, 전압력, 에너지. 압력 에너지는 또 수도로 나타날 수 있다. 그래서 어, 자, 여기 보시면 중력가속도가 메타 per sec 제곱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대입해서 풀면 되겠죠. 시험 문제고. 자, 팔 번. 자, 이것은 우리 토리첼리 정리고, 이것이 만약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왔을 때 만약에 어, 저는 만약에 이것이 이 점짜리에 불과한다 하더라도 토리첼리를 얼른 어, 유도를 써버립니다. 이거 두 줄밖에 안 돼요. 쓰고 이렇게 딱 대입해 씁니다. 일 점짜리면 그냥 이렇게 하지만 삼 점짜리면 말을 아예도 없고요. 토리첼리의 식을 유도를 한다는 거예요. 이게 일 지점, 이 지점하고, 그죠? 생각 안 나신가요? 여기 대기압, 대기압이니까 피 원, 피 투는 다 제로가 되고, 그 다음 브이 원은 브이 투에 비해서 미세하니까 브이 원도 제로가 되고, 남은 것은 브이 투하고 이 H밖에 안 남잖아요. 그래서 정리해버리면 V는 루트 이지에이치다. 이걸 딱 써주고 간다는 겁니다. 베르누이 정리 딱 해가지고.
자, 이것은 제가 전 시간에 했던 거 그 문제예요. 지금 이 문제. 그쵸? 이미 이거 푸른 거잖아요. 오십 분이나 투자해가지고 했기 때문에. 이 계산이론 강의를 어, 들으신 것이 절대적으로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걸 하고 나서 문제풀이 들어가야 됩니다. 안 그러면 어 하면, 그리고 이제 문제풀이 특강 할 때 계산이론 듣지 않으신 분들은 복습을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하자 윌리엄스 공식이라고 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것은 전가의 보도처럼 마찰 손실에서 쓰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 마찰 손실 델타 에이치 투는 델타 에이치 원 곱하기 어, 유량 비율, 즉 큐 원분의 큐 투의 일 점 팔오 승에 비례한다. 이 식. 그리고 어, 이것은 여기서부터 나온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자 윌리엄스 공식을 쭉 다 써주고 나머지 다 상수고 어, Q 값만 변하니까 이렇게 된다 했죠. 비례식에서 피 원 대 큐 원의 일 점 팔오 승은 피 투 대 큐 투의 일 점 팔오 승에 비례한다. 이걸 이용해서 이걸 구한다 했죠. 자, 여기까지 하고 이제 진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어, 한간데 여러, 어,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 되는 건데, 자, 제가 아마 여기까지 읽었을 거예요. 다 레이놀스. 레이놀스는 매우 중요하죠. 일 차에서는 뭐 전가의 보도처럼 무조건 한 문제 이상 나오는 것이고, 자, 레이놀스는 층류냐 난류냐 이거 구별할 때 쓰는 거예요. 그래서 유체 유동 상태를 결정한다. 자, 어, 왜 구별하는 중요하냐. 난류일 때는, 어, 마찰 손실이 커지고, 이때는 한류 하자 윌리엄스를 씁니다. 그래서 난류는 보통 이 스프링클러 배관 있잖아요. 거기서 난류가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점성력에 대한 관성력의 비다, 무차원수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점성력, 끈끈한 정도죠. 그 다음에 관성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점, 끈끈한 것이 크면 클수록, 어, 이 레이놀스는 작아지겠죠. 그래서 층류가 됩니다. 이건 우리가 공식을 외우는 것도 중요해요. 한번 생각해보세요. 상식적으로. 끈끈해서 죽을, 죽이라고 생각해요. 죽. 자, 배관 안에 죽같이 끈적끈적 옥수수 분말가루 물에 탔습니다. 옥수수 분말가루를 물에 녹이면 평상시에는 액체인데 큰 타격을 딱 주어지면 주먹으로 탁 치면 고체로 변해버립니다. 주먹 부러질 수도 있어요. 유튜브, 저는 이제 막 유튜브 보면, 어, 별의별 것이 다 뜨는데, 주로 뜨는 게 이제 영화 뜨고, 그 다음에 과학, 우주 뭐 이런 것이 많이 뜨는데, 제 관심도에 따라서 어, 며칠 전에 우연히 알게 됐는데 참 신기하더라고요. 그 원리에 대, 원리에 대해서까지는 설명을 안 하고 그냥, 그러니까 풀장에다가 그래서 이 물을 다 깔아놨는데 걷거나 자전거 타고 가면 굳어버립니다. 순, 아, 순간적으로. 근데 아무튼 저 옆으로 <laughs> 샜는데 아무튼 배가 하나 이렇게 끈적끈적하게 흐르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도대체 무슨 난류가 발생해? 난류는 막 점성력이 없어야만 난류가 발생하기 쉽겠죠. 막 이리 가고 저리 가고 파도가 막 치는 걸 생각해보세요. 끈적끈적하면 그래 파도가 칠까요? 물이? 그쵸?
근데 다 쓰잘데기 없는 소리고 <laughs> 그렇습니다. 이걸 외워야겠죠. 그래서 레이놀스는 어, 디브이로 뮤, 뮤분의 디브이로고 이, 이거 뉴라고 있죠. 뉴. 뉴는 동점도예요. 동점도. 그래서 동점도 단위는 시간당 네가 얼마만큼 퍼져나가고 있는가 이겁니다. 동점도. 자, 점도는 이거 단위가 외우기 힘들어요. 그래서 그냥 그나 센스로 외웠죠. 그나 센스. 그레그람. 박근혜 어, 전 대통령의 센스는 좀 없었다. 그래서 이제 탄핵을 당했잖아요. 자, 그나 센스. 메타인데 센치. 메타. sec. 그래서 그 나누기, 나누기 센스. 이걸 알면은 킬로그램 per 메타 per sec가 절대적으로 잊혀지지 않을 겁니다. 일 차형이죠. 일 차형. 이 차형에 나올 수 있겠지만 어쨌든. 그리고 이것을 또 에스아이 단위로도 뉴턴 S메타로 바꿔요. 킬로그램 뭐 했습니까? 또 반복합니다. 지금 어차피 일수니까. 자, F는 엠에이. 힘은 질량 곱하기 가속도이다. 이것은 킬로그램 질량 곱하기 가속도는 메타 sec 제곱이라 했어요. 그쵸? 자, F는 N이죠. N. 그래서 뉴턴은 또는 킬로그램 per. 이거 정리해서 킬로그램은 메타 per sec 투의 뉴턴이다. 이것을 여기다 딱 넣고 이, 넣으면은 이 자리에 넣고 메타 per sec가 정리하면 이렇게 나온다는 겁니다. 아까 밀도의 단위 원래는 킬로그램 per 메타 세제곱인데 이것이 에스아이 단위 정리하면 뉴턴 에스투 per 엠포 이렇게 된다는 거와 똑같아요. 그러니까 F는 엠에이 단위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고, 되셨죠? 자, 동점도. 자, 동점도는 이 점도를 그냥 밀도로 나눠버린 거예요. 로로 나눠버린 겁니다. 이 밀도로 나눠버리면 밀도는 메타 세, 메타 세제곱분의 킬로그램이잖아요. 그러면 정리하면은 이 단위가 나온다는 겁니다. 이것은 그냥 단시간당 얼마 퍼져나가냐 이렇게 하는 게 더 빨리 나온다는 거죠. 스토리 암기법인데. 그래서 여기 나와 있습니다. 뉴는 로분의 뮤이다. 그래서 이걸 어, 여기, 여기가 로분의 뮤잖아요. 뮤, 자, 자, 이 자리에다, 어, 이 자, 이 자리에다가 어, 뉴를 딱 넣어버리면 로분의 뮤고, 그러면 이 뮤는 뉴 곱하기 로가 됩니다. 그래서 이, 이 자리에다가 뉴 곱하기 로를 내야겠죠? 이렇게. 그러면 로로 없어지죠. 이렇게. 그러면은 뉴분의 디브이만 남는다는 겁니다. 자, 유체 유동 상태를 레이놀스로 어떻게 판단할 것인가? 레이놀스가 이천백과 같거나 더 이하이면 축류 유동이다. 유체가 질서 정연을 흐르고, 난류 유동은 레이놀스가 사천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은 유체가 무질서에 흐른다. 스프링클러 배관 속에서 보통 난류가 발생합니다. 이건 천이구역이랍니다. 이거 일 차형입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다 했죠. 달시 웨이스파하, 그다음 화재 일람수식.
이건 이제 나중에 통합천지 문제풀이 특강 때 이거 문제도 있는데, 어, 이거 단위 변환 앞에 이거 상수, 이거 상수 아니에요. 상수라는 얘기는 Q가 정말 구체적으로 어, 뭐 이백 엘피엠이다. 엘피엠이죠. 뭐 삼백 엘피엠이다. 이렇게 나와 있다는 거예요. 조도가 뭐 백이다, 백오십이다. 구경이 뭐, 에, 뭐 오십오 밀리미터다, 백이십오 밀리미터. 구체적으로 없잖아요. 문자에 불과합니다. 이런 것들 단위 변환할 때는 이거 있잖아요. 이 단위 변환 그대로 간다는 겁니다. 이거 만약 메타 단위로 박은 D를. 그러면 D 대 D 다시의 관계는, 자, D가 밀리미터죠. 밀리미터 대 만약에 D 다시를 메타로 바꾸셨다면 메타의 관계고, 이것은 천 대 일이라는 겁니다. 천 밀리미터가 일 미터니까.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단위 변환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D를 D 다시로 바꿔야 되니까 D는 예를 들어서 D는 D 다시 넘어갑니다. 그러면 D 다시 곱하기 천 메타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 이게 상수였을 때랑 거꾸로 돼버려요. 거꾸로 되니까 여러분들 헷갈리시는구나. 문자 변환은 거꾸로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메타를 D 메타다. D 메타를 D 밀리미터로 바꿔라. 이렇게 하면 이것은 D 대 D의 관계는 일 미터죠. 일 미터는 천 밀리미터니까 이런 관계 있고, 그래서 D는 D 곱하기 천분의 일 밀리미터가 된다는 겁니다. 이걸, 어, D에다가 이걸 그냥 집어넣는다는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매우 철학적인 논의가 있었죠. 근데 에, 그거 하지 않습니다. 그, 그 필요 없어요. 그냥 문자 변할 때는 비례식으로, 어, 단위 변환해서 넣으면 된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어, 조도를 보통 문제 주어져, 만약에 조도 나오지 않으면 굉장히 난이도 높이는 거예요. 근데, 어, 틀리면은, 어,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흑, 백, 동이죠. 흑백동 씨피브이씨 십팔. 흑백동 십팔이다. 흑백을 가리자는 얘기나 이 똥 같은 얘기다. 십팔. 흑백동 십팔. 큰 목차죠. 이렇게. 이렇게 외우고. 그래서 하나 적어놓으세요. 흑백동 십팔. 아니면 이렇게 흑, 백, 동 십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어, 중건 백 원인데, 그래서 중건 백 원인데 백일섭이가 십일 건다. 백일섭 십이. 그래서 백이십 원. 그리고, 어, 씹어 먹, 먹으려고 달라든다. 똥 씹어, 씹어. 이렇게 외웁니다. 그러면은, 어, 그나마 좀 외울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하고, 좀, 네. 잘못 그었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백을 여기다 놔두니까 지금 헷갈려. 여기, 여기 놔두면 안 되고 이점에다 놔두십시오. 이렇게. 그래서 이거 맞춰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가세요. 이렇게. 그러니까 그냥 이거 만들지 말고 그냥 여기서 그냥 흑백동 십팔 하고 중건 백 원인데 백일 섭, 백일 섭이 십일을 건다. 근데 이제 이 백일 섭이잖아요. 그래서 이 흑관 중에서 일 섭, 그 다음에 백관은 십이 똑같다는 거죠. 이것 때문에 좀 헷갈리네요. 외우기에서 그런 거니까. 그래서 십이는 이게 다 포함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네요. 아니면 저는 왜 이런 걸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절반 정도로 할까요? 이렇게 하겠네요. 이렇게, 이렇게 흑관, 이렇게. 이놈이 문제네요. 이놈이. 그쵸? 이놈. 흑관과 백관에 걸쳐 있으니까. 그래서 흑관 중에 중건 백 원, 그 다음에 흑관 중에 일 섭이가 십일 거고 백일 섭이라는 거죠. 백일 섭 십이, 똥 십팔, 씹는다. 이렇게. 그래서 이 도표 자체를 한번 그려보죠. 이거 숙제입니다. 그래서, 어, 이건 너무 이제 사실 너무 나간 것일 수도 있는데, 조도를 주지 않는 경우에 뭐 시스템이 지금 뭐, 어, 준비작동시다 또는 건식이다, 그리고 흑관 쓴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와버리면 조도 안 나오면 조도 모른다 해서 다 틀린다는 건 좀, 어, 말이 안 되잖아요. 하지만 혹시 몰라서 본다는 겁니다. 자, 자, 부차적 손실인데, 이 부차적 손실 관이 급격히 축소되는 경우 있고, 그다음에 관이 급격히 확대되는 경우인데, 이거 전부 다 유도하는 것은 통합천재 문제풀이 때 설계 시공 때 다 할 겁니다. 이건 제가 유도실을 다 볼 거예요. 근데 이제 지금 우리가 이 공식 계산으로 밴드스터디 할 때는 가까이 나갈 필요는 없고, 일단 중요한 게 무조건 이, 이 관이 급격히 축소된 경우에 마찰 손실 수도, 수두를 구하는 공식과 그다음 관이 확대된 경우에 마찰 손실 수도 구하는 공식을 정확히 암기를 해야 됩니다. 이게 지금 우리의 숙제예요. 이번 순환 때. 자, 이거 보시면 관이 급격히 축소되는 경우는 이렇게 관이 이렇게 작아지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관은 그대로 있지만 사실 물이 이렇게 나갈 때 순간적으로 이렇게 구경이 좁아졌다가 물줄기가 줄어졌다가 다시 이렇게 커집니다. 이걸 바로 vena contracta라고 해요. 그러니까 orifice 구경이랍니다. 이렇게 커졌다가 작아진 orifice 구경이에요. 스프링 헤드라든가 옥내소화이 다 orifice라고 합니다. 그래서 큐는 K 루트 P라는 orifice 구경에 쓰이는 공식을 쓰이는 거예요. 어쨌든 이렇게 있다 보니까 관이 크게 축소되는 경우는 어, 에이 원, 에이 투 외에 에이 제로도 나옵니다. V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어, 이걸 아셔야 돼요.
자, 근데 결, 결과적으로 속도 수두 곱하기 마찰 손실 계수예요. 그래서 손실 계수 있죠. 그 다음 속도 수두, 그 다음 관이 극계가 확대되는 경우도 보시면 이 계수, 도로는 확대간 손실 계수, 아까는 어, 도로는 축소간 손실 계수, 어쨌든 손실 계수 곱하기 속도 수두로 합니다. 이 틀을 일단 알고 계셔야 되고, 그 다음에 자, 결국 여기서는 K가 어, 이 형태 에이씨분의 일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서 확대되는 경우는 어, 결국 일 마이너스 에이투분의 에이원 이렇게 돼요. 그럼 이것은 어, 헷갈릴 수 있는데 어, 쉽다는 겁니다. 자, 확대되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놈도 K 값이 구할 때 이렇게 확대되는 케이스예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서 맞아봅니다. 이놈 보고 일 번 갈게요. 자, 에이투분의 에이원인데 일보다 더 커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 돼버리니까. 그래서 물론 마이너스가 다 되지 말란 법은 없지만 우리가 그냥 외우기 위해서, 그래서 계산도 복잡해지고, 이것이 일보다 더 작아요. 일보다 작아지려면 에이투가 에이원보다 커야겠죠? 그러니까 에이투가 분모에 오는 거예요. 이렇게 큰 놈이. 되셨죠? K값 좀 구하는 게, 좀 여기까지 요놈을 일단 놔두고 요놈을, 요놈을 외워야 되니까, 요놈을 외워야 되니까 일단 어, 이 집에는 브이원에 적으면 다 외우자는데 K값이 문제인데 K값은 이렇게 외울 수 있잖아요. 금방 외울 수 있잖아요. 있죠, <laughs> 여러분. 자, 자, 축소. 축소 계수는 이것도 관의 형태가 이렇게 간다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K는 에이씨분의 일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겁니다. 근데 에이씨라고 되는데 에이씨는 보시면 축소 계수예요. 그래서 에이투분의 에이제로가 돼요. 자, 에이제로가 있다 보니까 좀 더 이렇게 더 복잡하다 생각하시면 되고, 자, 이거 같은 경우도 에이씨가 에이투분의 즉 에이제로가 보시면 에이투분의 에이제로죠. 일보다 더 작나요? 큰가요? 일보다 더 작죠. 자, 이 말은 요놈 자체가 또 일보다 더 어, 작아버리면 마이너스 되니까 이놈 자체는 일보다 커야 되잖아요. 이놈이 일보다 크려면 에이씨는 일보다, 아, 일보다 더 작아야 돼요. 일보다 작아야 됩니다. 에이씨가. 그래서 에이씨가 일보다 작기 위해서는 에이투, 에이제로에서 에이투가 더 크다는 겁니다. 에이제로에 비해서 이렇게 크다는 거예요. 왜 제가 이거 지금 암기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냐면, 이거 공식 유도하려면 진짜 시간 오래 걸려요. 그러니까 공식 유도하는 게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최근에 한번 나왔는데 또 나올 수도 있겠죠. 근데 그것보다 훨씬 더 높은 확률로는 이 공식을 바로 대입해서 아, 네가 풀어봐라 이렇게 나올 확률이 훨씬 더 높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식 정확히 외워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렇게 했잖아요. 결국 이렇게 갖고 이것은 K가 에이씨가 한 번 더 꼬여가지고 그런 것이고, 그 순차적으로 우리가 풀면 되는 거예요. 이 K는 곧바로 나오고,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 어, 그리고 이 앞에 있는 거 있잖아요. 이지분의 브이제로 마이너스 브이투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기 이지분의 브이원 마이너스 브이투. 이것은, 이것도 마이너스가 되지 않게 해서 브이원이 더 커요. 그러니까 브이원이 속도가 더 큽니다. 당연히 구경이 작으니까 브이원이 앞에 있겠죠. 브이원 마이너스 브이투의 제곱이 되고, 여기는 뭐가, 어, 자, 이 속도가 제일 빠른 놈이 어떤 건가요? 이놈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기 변화 contract 때문에 여기서는 이렇게 흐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속도가 빠른 건 브이제로예요. 그러니까 브이제로 마이너스 브이투가 돼요. 이놈도 아니에요. 이놈입니다. 브이제로 마이너스 브이투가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오늘 숙제, 관이 급격히 축소되는 경우, 급격히 확대되는 경우 정확하게 공식을 암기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관 부속품의 상당 등각 길이는 관 부속품이 직관의 길이에 상당하는 길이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은 이제 일 차형인데 혹시 모르죠 또. 자, 이거 보시면 이거 다시 웨이스바잖아요. F 마찰 손실계수 곱하기 D분의 L 곱하기 이분의 브이투예요. 그럼 이것은 이렇게 나타날 수 있다 했잖아요. 그죠? 그럼 이놈 이놈 약분됩니다. 그러면 결국 예, 상당관 길이는 상당한 길이는 이놈이 넘어가면 거꾸로 F 대, F분의 D가 되죠. F분의 D 곱하기 K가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상당관 길이가. 마찰 손실 계수를 알고 손실 계수하고 관내경하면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비원형 관에서의 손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수력 반경에 나옵니다. 수력 반경은 접수 길이 분의 유동 단면적 이렇게 돼 있어요. 일 차형입니다. 일 차형. 자, 일 차형인데 가끔씩 이 차에서 제연설비 편에서 이 원형 관이 아니라 사각형 관이다 해가지고 어, 이 수력 반경을 구하게끔 어, 구해야만 문제를 풀 수 있게끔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어, 공식을 정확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수력 반경은 P분의 A고, 이건 외우셔야 돼요. P분의 A고, 자, P는 파이 D예요. 접수 길이니까 파이 D. 원으로 봤을 때 만약 원형관의 수력 반경은 원의 둘레 길이는 파이 D잖아요. 그죠? 이 둘레, 이 둘레 길이는 파이 곱하기 D란 겁니다. 직경 곱하기 파이란 거예요. 그 다음 면적은 사분의 파이 D 제곱이잖아요. 그래서 이 약분하면은 사분의 D가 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 수력 반경 D는 사 곱하기 알에이치가 된다는 겁니다. 아니, 아니, 직경은 사 곱하기 알에이치가 된다는 거예요. 알에이치가 바로 수력 반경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 제가 풀어놨으니까 이것을 정확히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자, 이게 중요한 말이죠. 여기서 D는 비원형 단면, 그러니까 사각형을 했을 때 비원형 단면을 가상 원형 단면으로 이렇게 가정을 했을 때의 지름이라는 겁니다. 지름 D. 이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이 직사각형 형태라면 원이 아니기 때문에 D를 곧바로 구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이때는 그냥 수력반경 구해가지고 P분의 A로 구해가지고 어, 이, 이 수력반경을 구해가지고 이 수력반경 곱하기 사를 하면은 예, 직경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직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는데, 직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는데 P와 A 여기 원형일 때잖아요. 원형일 때는 이렇게 구하는 건 알겠는데 직사각형일 때는 사각형일 때는 어떻게 구하느냐. 자, 가로 세로가 있겠죠. 가로 세로를 이용해서 P분의 A를 이렇게 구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세트잖아요. 자, 원형일 때는 이렇게 구했다. 이해가 되죠, 이거? 근데 직사각형일 때는 이렇게 구한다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이러한 수력 반경을 구한 다음에 곱하기 사를 하면 직경이 나온다는 직경. 자, 레놀스 우리가 배웠고.
자, 여기서 보시면 이거 대신 이걸 이렇게 넣는다면 일 차에서 나오고 이 차에서는 이거 나온 적은 없는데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 뒤에다가 수력반경이 넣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배관이 만약 사각형 형태이다 이렇게 나왔을 때는 이렇게 어, 하제 열람식은 기체에서는 쓰이잖아요. 공기 흐름에서. 근데 탈출 회수반은 아, 탈출 회수반은 기체의 흐름에서 쓰이니까 이 제연설비에서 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각형 형태로 어, 된 덕트를 어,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랬을 때는 이렇게 수력 반경을 어, 유효하게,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 자, 다음 시간은 노즐에서 흰개사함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